나쁘지 않아.
와.
어?
안녕하세요, 강산입니다. 오늘은 회사 선배님들을 모시고 저녁 식사를 대접하려고 합니다. 음, 제가 평소에 신사를 많이 지고 있는데 어떻게 감사의 표시를 전할까 하다가 대화하던 중에 토마호크 얘기가 나와서 캠핑 느낌 나게 저녁 식사를 대접해 드리겠다고 해가지고 오늘은 이제 저녁 식사 준비를 했습니다. 아직 준비가 덜 끝났는데 좀 있으면 오시니까 빨리빨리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근데 그렇게 장작 패는 거 아니야. 그 혹시 내립하면은 어, 오, 또 그건 그래 먹어야 돼?
괜찮더라고요.
칼집 내놓은 거야?
예.
아, 칼, 칼집을 내놓은 거라고?
예. 통으로 썰어 먹는 거랑 또 느낌이 다르더라고요.
아, 그래? 집 마당인데 꼭 캠, 캠핑 온 거 같아, 강산아. 캠핑장보다 더 나아.
아니, 저번에 딱 봤네요. 자갈 다 해놓고 하니까 딱 이렇게 밤에 딱 불만 켜놓고 이렇게 하면은.
어, 그러니까. 음, 나쁘지 않아. 어, 냄새는 괜찮은데? 이제 플랜 또 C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이게 막 이게 최근 원래 보통 제가 이렇게 해 먹어요.
음.
안녕. 그대로 해놨네, 그대로. 되게 잘 껐네.
응?
되게 잘 껐어.
내 장비가.
좋아? 와우. 음. 이거 봐, 이거 봐.
땡그리.
김치 못 마시니.
아,
음. 와우. 이게 끝 아니었어?
헐. 네?
끝 아니었어?
상관이 있는 게 돈밖에 없어.
아우.
아, 아니요. 그,
야, 캠핑이다.
이거 이렇게 캠핑 가가지고 둘이서 맨날 이래 먹는 거야?
네.
와.
아, 양이 다르죠, 양이. 고기랑 그냥 대충 해가지고.
응. 근데 이건 뭐야?
네? 그 테이블이요.
그러니까 테이블도 이래 나와?
네.
여기 지금 짜맞추기 하는 거 같은데 지금 막, 그지?
조립식이요. 이, 이대로 갖고 다닐 순 없으니까.
음, 음.
저기 지금 고기 올려져 있는 저 하동만 한 사십만 원 한대.
쟤?
어.
저 안에 뭘로 꽂는데? 불?
그냥 하동만 불은 따로고.
그러니까 뭐 숨 넣고 하는 건데
어, 어,
아, 그, 예.
제가 사십이라고?
어.
왜?
안에 저기 준비도 돼 있어.
자기가 만들어주지 그러지.
어. 아까 이 총신이 똑같은 맛이었어. 우대갈비 작살난다.
예.
우와.
너 아까도 작살 내놓고.
음, 먹어요 얼른.
또 반 버리는 거 아니야?
못, 드- 너무 못 드시는 거 아니에요?
아, 저 신경 쓰지 마세요.
알았어.
충분히 신경 많이 쓰이고 있으니까 <laughs> 저 신경 쓰지 마.
응.
손 진짜 많이 씻었겠다.
맛있다.
다 비싼 거라서.
응.
음.
네.
어마무시하게 맛.
어, 얘는 그래도 아까 토마호크보다는 <laughs>
어?
토마, 토마호크보다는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는 그 비싼 토마호크를. 근데 고기는 맛있다, 토마호크가.
응.
그렇지?
응. 이거 아까 이거 얘기하는 거잖아.
어, 두툼한 거.
와, 맛있다. 근데 여기 두꺼워서 굽기 힘들지 않아요?
그래서 실패했다는 얘기야.
두꺼워가지고 너무?
음.
아, 이게 천천히 오래 해야 되는데 마음이 급해가지고.
그쵸? 음. 오빠 이거 와사비 너무 맛있다, 와사비 먹었네.
빨리 익히다 탔구나.
오늘 이거 하려고 반찬했어.
진짜?
아니, 따, 다른 볼일도 있- 있어서요, 다른 볼.
어, 대박. 이거 장난 아닌데?
어.
예.
와우.
이거 그러니까 귀엽네.
와, 대박.
와우.
스테이크 같아? 스테이크 같아? 아니, 이거 전혀 안 뜨거워. 아, 차, 차에 가신 것 같아. 이거, 이거. 음, 이거 완전 부드러운데?
부드러워? 그래?
와. 음, 와.
한번 먹어보자.
진짜 맛있다. 미쳤다.
우와.
왕.
이런 비주얼 생각 안 하고
아.
네.
그냥 왔다가 얼굴만 비추고 가야지 이랬는데.
엉덩이 안 떨어지죠, 언니? <laughs> 맛있으니까. 아, 너무 맛있는데?
이거 어떡하지?
왜? 뭐요?
음.
너 한 달 월급 다 나갔겠는데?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오빠가 먹을 고양이 소스 빼고 주면 되지. 되게 진심이야.
이거 너무 맛있는데, 진짜, 근데?
그러니까 아까 그 토마호크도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그치?
<laughs> 예. 아. 아, 근데 이게 해먹기는 그냥 우대갈비가 낫네요. 보기 비주얼은 그게 좀 더 낫대.
아니야, 톰. 아, 그래? 근데, 잠깐, 내가 이거 하나 다시 먹어보고, 좀 있어서. 맛은 어느 게 더 나은지 내가 먹어.
아시다시피 제이뱅크 유튜버라.
어?
제이뱅크 유튜버라.
난 양, 얘 양갈비랑 하- 소고기를 구분을 못한대.
응.
그냥 맛있으면 된대.
양갈비랑 소고기가 구분이 안 된다고?
음.
양고기랑
그러니까 양고기랑 왜?
어, 어.
고기 되는데?
돼지고기랑은 확 차이 나는데 비슷해요.
음, 너무 맛있다.
양고기랑 소고기랑은 비슷하다고?
느낌이 비슷해요.
어떻게 양고기가 비슷해?
우대갈비.
우대갈비 맛있다.
와, 진짜 맛있다, 우대갈비. 와.
음, 이거 나도
먹고 빠지고.
원래 괜찮아.
하고도?
배추가 진짜 갑이다.
오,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응, 언니. 그쵸. 그 부침개 그
무서웠어.
어, 어, 어.
엑기스가 모여있는 그 배추 맛이에요.
무서웠어.
그러니까.
이거 아무거나 안 먹어봤어.
참 좋아. 모닥불 펴놓고 일하는 건. 그게 좋아. 난 불 보는 게 좋아.
저도 처음에 집에서 저것만 계속 봤어요. 조그마한 거 있거든요.
그지, 그지.
조그마한 거 갖다 계속 불만 피우고.
음.
어? 뭐야, 왜 하나밖에 없어?
뭐가?
왜 숟가락 하나밖에 안 챙겼어?
숟가락 없어도 돼, 나.
음.
나 국물 별로 안 좋아해.
어디 갔지?
아, 무슨 국물을 많이 별로 안 좋아해. <laughs>
국물은 나 혼자 다 먹으면서, 그치?
어, 왜 이렇게 추웠지?
어?
아, 오전에 너무 추웠어. 아.
아, thank you. 야, 씨. 대박이다. 음. 아, 국물 오히려 나쁘지 않다, 진짜. 혹시 막 이렇게 탄, 탄맛 날까 좀 그랬는데. 음. 야, 근데 이거 진짜 마음에 든다.
근데 좀 안에가 좀 보였으면 좋겠어.
아, 진짜 마음에 든다.
그래서 이거 산 거예요. <laughs>
아, 이런 스타일이구나. 형은 약간 확 이런 이런 그치, 확 이런 어
어, 여기까지만 딱 올라오면, 요렇게.
네.
그러면 진짜 연기 같은 거 신경 안 쓰고, 요렇게 붙어 있어도 되게 따뜻하고.
예쁠 것 같은데 이건 약간 무슨 양동이 오뎅 삶아 먹는 통에다가 씨.
그니까. 다른 건 진짜 모르겠는데 얘는 너무 마음에 드는데?
좀 여기가 제일 마음에 드는 건 이거.
그 식당에도
아, 이거
저도
아, 이거
이거
처음에 캠핑 가면 다 이거 사거든요. 캠핑 하면 이거 사거든요.
어, 이거 제일 마음에 드는데?
저도 나음 다 이걸로 이걸로 다 해 먹어요. 뭐 끓여 먹는 것도 고기 구워 먹는 것도.
요거 요거 제
그래?
예.
어, 요거 진짜 최고인데?
버너도 대박이야.
아, 요 버너, 요 버너. 이건 너무 비싸. 가성비. <laughs> 그냥 그냥. 그러니까 이거는 약간 너무 비싸. 가성비.
야, 이거 진짜 신기하네. 구멍마다 불이 다 올라와.
내일 내일부터 만들지 뭐.
어?
한 달 동안.
근데 더 이상한 건 연기도 많이 안 나는데.
야.
그래갖고 이제 저기 이 차 염소 화로대 이제 연기 안 나는 걸로 이제 유명해져가지고.
나 연기가 안 나는 걸로.
아니, 그러니까 나는데 연기 무조건 나는데 딱 육안으로 봤을 때 불 때문에 연기 막 오고 피하고 그러잖아요. 그게 현저히 줄어드니까.
그러니까 거의 위로만 가.
예.
아, 근데 약간만 더 보였으면 좋겠네, 불이.
아, 바람이 안, 안.
아, 야, 봐. 어?
아니야. 아이고, 두 번, 세 번.
이렇게 쪼개는 거라고. 원래 근데 얘는 참나무가 아니잖아. 이거 참나무는 바로 한 번에 다 쪼개줘. 진짜로.
한번 써주시고.
어?